자, 참고 이미지로 디자인하기, 어, 병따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가 그 저기 해수욕장에서 쓰는 튜브처럼 이렇게 단면이 어, 원이겠죠. 어. 그래서 요거를 한번 병따개 한번 해보는 거죠. 음, 병따개 뒷부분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 어, 일단 꺼내 놓고요. 자, 이거 좀 고민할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일단 바닥에 스케치를 어, 얼마로 할까요? 두 칸 두 칸 이렇게 띄우고요. 그쵸? 이렇게 두 칸 두 칸 띄우고 좀 길, 적당히 길게 뽑는데 두 칸 두 칸이어야 되니까는 어, 뭐 이 정도? 어, 좀 짧죠? 에스케이프 누르고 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네, 다시 뽑아주고요. 자, 여기서 하면 되죠. 한 백십. 음, 그러면 늘어나죠. 정확하게 치수 입력할 수 있죠. 이렇게 돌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돌릴 거기 때문에 너무 짧으면은 좀, 음, 비율이 좀 이상하겠죠? 자, 이 정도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어, 아, 아유, 다시 돌아갈게요. 스케치 편집으로 가서 중심점이 어딘가요? 중심점을 모르겠으면은 선을 하나 여기서 뽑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쭉 하나 뽑아 놓고요. 그 다음에 원을 하나 그리려고 하는데, 어, 자, 이거 원 그리는 것도 쉽지 않겠죠? 음, 어떻게 할까요?
백삼십오 여기 맞죠? 어, 백, 백팔십에서 사십오 도 빼면은 백삼십오 도죠. 어, 여기 한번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내접원이 만들어지죠. 자, 요거를 일단 스케치를 마무리를 하고요. 자, 하나, 시프트 둘, 셋, 넷 이렇게 누르고, 어, 자, 여기가 지금 중요한데요. 음, 이 두께에 따라서 이 파이프에 여기 그 저기 튜브의 두께가 달라지겠죠? 그래서 여기로 와서 돌출 누르고 양 대칭 누르고 튜브를 얼마만큼 두껍게 할 거냐가 여기서 결정되는데, 일단 한 삼 밀리미터 정도로 해보죠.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잘라내기가 아니라 세 번째로 눌러주는 거죠. 그리고 확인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은 본체로 왔을 때 이 번 누르면은 여기 지금 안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거죠. 어. 자, 뭐 관계 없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자, 이 두께가 얼마였죠? 이 두께가, 아이고, 어, 우리가 삼 밀리미터로, 한쪽 삼 밀리미터니까 육 밀리미터짜리 두께예요. 음, 요거는 저기 스케치 들어가서 재볼 수도 있고 한데, 어, 검사해서도 되나요? 음, 여기서는 안 나오죠? 뭐 다른 치수인 것 같고요. 어쨌건 육 밀리미터입니다. 우리가 아까 입력했었죠. 어, 여기서 보면 되나요? 여기 피처 편집 들어가면, 그쵸? 삼, 양쪽으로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니까 육 밀리미터죠? 자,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 와서 이제 이 여기 튜브를 이제 만들 텐데, 그 튜브에 일단 한번 가볼까요? 어, 스케치 다시 두 번째 스케치 여기로 돌아와서요. 자, 스케치, 어, 지금 스케치, 아이고, 다시 컨트롤 Z 누르고 두 번째 스케치 오른쪽 누르고 스케치 편집 누른 다음에 여기에 지금 하나를 더 그릴 거예요. 그런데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예, 요만큼이에요. 그쵸? 자, 스케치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어, 본체를 일단 꺼줘야 돼요. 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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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하고 본체 켜주고 돌출 누르고 위로 이렇게 하면은 구멍이 빵 하고 뚫려요.
어, 다시요. <laughs> 자, 그걸 안 했죠? 본체 다시 꺼주고 얘랑 얘랑 Shift 세 개 누르고 돌출 누르고 한쪽 방향을 했었죠. 대칭으로 이렇게 하고 본체 켜주고 그러면은 음, 자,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뭔가요? 반이죠. 어, 파이프는 파이프인데 파이프는 파이프인데, 그쵸? 그 반을 갈라야 되죠. 이건 나중에 갈라주면 되고요. 자, 그래서 어, 뭘 해줘야 되냐 하면은 이제 다 됐죠. 어, 일단 자, 요거 먼저 할게요. 일단 여기가 중요하죠. 여기 본체, 자, 요거, 어, 이거로 하면 되겠죠. 자, 봅시다. 화면 표시에 비주얼 스타일, 음, 음, 표시, 음, 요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거였죠. 자, 요렇게 하고 여기 지금 R 값을 먼저 주고 와야 되는 거죠. 자, R 값을 여기랑 여기랑 세로 R 값 먼저 줘야 된다 그랬죠. 항상. 여기를 얼마를 줄까요? 자, 요렇게 보면서 사실은 여기 딱 여기까지죠. 어. 근데 좀 큰 거 같고 지금 어디 여기 여기 맞죠? 어, 요렇게 맞추면 이게 육상 그 트랙처럼 된다 그랬죠? 자, 요만큼 확정해주고, 어, 그 다음에 이제 R값, 음, 이게 할 게 많죠. 여기 여기 일단 얼마인가요? 삼 밀리미터 하면은 파이프처럼 되죠. 바깥 파이프가 완성이 됐고 한쪽도 하나, 둘, 삼 밀리미터 음, 하면은 여기가 이렇게 파이프처럼 됐어요. 그쵸? 음, 음, 훌륭하죠? 그 다음에 이제 자, 여기를 한번 봐야겠죠. 어, 여기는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튀어나오게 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어, 다시 스케치, 두 번째 스케치로 와서 두 번째 스케치, 편집. 자, 저걸 반을 갈라줄 거예요. 반을 갈라줄 거면은 여기겠죠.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여기 스케치 마무리 해주고, 이제는 뭐를 하냐, 어, 본체를 지우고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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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을 하고요. 음, 자, 방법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요거 어, 어, 이렇게 할까요? 자, 일단 본체 켜주고요. 본체를 켰고요. 여기 안 되면 다른 방법으로 해야겠죠. 자, 요거죠. 본체 분할, 분할을 본체 선택하고 분할 도구, 본체를 지우고 얘를 선택하고 본체를 켜고 확인 하면은 됐나요? 어, 됐죠. 얘랑, 그쵸? 이, 어, 얘, 이 덩어리랑 요 덩어리랑 어, 분할이 됐죠. 자, 우리가 원하는 대로 분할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필렛, 지금 이게 어느 쪽인지는 한번 넣어보면 알겠죠? 일 밀리미터, 예, 너무 크죠? 영 점 일 밀리미터, 좀 작죠? 점 이 밀리미터, 예. 뭐 점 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점 일오 정도로 해볼까요? 왜냐하면 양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들어왔고요. 이쪽으로도 점 일오, 어, 그러면 이렇게 딱 들어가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음, 자, 어, 뭐 문제 없네요. 자, 이제 스케치를 하나를 더 만들까요? 너무 저기 스케치 이 번에 너무 많이 하면은 정신없으니까는 스케치를 하나 만들게요. 스케치 작성, 본체 좀 지우고요. 여기에 하고 본체 다시 켜주고, 어, 어, 자, 요거를 그려주려고 하는 거죠. 자, 지금 R 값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되죠. 여기, 여기. 그래서 R 값 시작된 데서 하면은 이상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내지는 여기 지금 한 칸 위로 한 칸, 옆으로 한 칸이죠. 여기서 하면 되겠네요. 한 칸. 어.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인 것 같죠? 어, 아니면은 다시 한번 보면 되겠죠. 그쵸? 간격 똑같은 거 확인하고, 음. 그 다음에 스케치 마무리하고 본체 일, 이, 삼 지워주고 얘 선택하고 일, 이, 어, 일은 꺼야겠죠. 일 끄고, 그쵸? 일만 끄면 되겠죠. 일, 일 켜놓으면은 얘, 얘도 이렇게 지워져 버려요. 어, 차집합 돼버리죠. 그래서 얘를 잡고 돌출 양쪽 방향 대칭, 음, 이렇게 뚫어 그 잘라내기로 확인 눌러주고, 그 다음에 본체 일 켜주고, 어, 그러면은 이렇게 됐죠. 자, 여기서 이제 R값부터 일단 넣어야겠죠. 응. 자, R값 하나, 두 개. 자, 여기 좀 두꺼워 가지고 결과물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봅시다. 세 개, 네 개 선택하고요. 여기로 와서 여기서 보면 되겠죠? 일 밀리미터. 자, 요거 보면 되죠. 여기랑 같아지면 좋다 그랬죠? 여기까지. 그렇다는 얘기는, 아, 근데 얘가 또 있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커지면 또 그렇죠. 어, 일 작고 조금 더 크고 조금 더 크고 와이파이 모양으로 이렇게 커진다 생각하면 되겠죠. 조금 더 커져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선을 하나 그렸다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부터. 그럼 요 정도까지 나와도 되는 거죠. 어. 그럼 일 점 이 정도, 일 점 삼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작고 좀 더 크고 제일 크고, 음, 이 정도 괜찮네요. 어. 자, 물론 이걸 수학적으로 계산하면서 해도 돼요. 근데 어, 뭐 일단 우리 눈을 믿읍시다. 자, 일 점 삼 해주고요. 자, 요렇게 하고 일단 R값 한번 줘볼게요. 자, 여기 안쪽에 그 단 만들고 하는 거는, 어, 해주면 되겠죠. 예, 지금 이거는, 어, 어, 요, 이 영상에서는, 어, 단 만들고 안쪽에 얘가 끼워질 수 있는 공간 확보하고 하는 거는 이번 영상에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음, 네, 목각기로 여기 한번 크게 목, 목각기 그래요. 요거 넘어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 요거랑 비슷하게 뭐 영 점 삼인가요? 영 점 이, 정도로 일단 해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요. 뭐 이건 나중에 조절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하고 한번 렌더링 한번 해서 봅시다. 어떤 느낌이 됐는지. 자, 렌더링. 음, 탄탄하게 이미 뭐 일단 좋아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캔버스 내 렌더링 켜주고요. 음, 괜찮죠? 자, 그리고 어, 재질 플라스틱, 플라스틱이 어떤 게 있나요? 투명, 텍스처, 불투명. 아, 불투명 여기. 어, 일단 여기를 빨갛게 한번 해볼까요? 네, 그 다음에 불투명, 광택, 회색 여기 넣어보고요. 그쵸? 요거만 해도 예쁘죠? 어, 빨강보다는 노랑을 할까요? 음. 아, 노랑 무광이죠? 노랑 광택으로. 예쁘죠? 어. 그쵸? 정말 훌륭합니다, 이미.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어, 뭐 정말 좋죠? 장면 설정에 환경 요거로도 한번 해보고, 어, 느낌이 달라지죠? 포토부스, 플라자, 어, 요거는 햇살이죠? 스카이라이트, 그쵸? 느낌이 다 다르죠? 자, 요거는 우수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마우스로 이렇게 해서, 아, 최종까지는 우수에서 최종까지 이렇게 해주면 더 깨끗하게 되겠죠. 여기 얘랑 얘 사이 알값은 좀 더 크게 합시다. 어, 그쵸? 잘 안 보이죠? 음. 그리고 이렇게 또 각도를 또 이렇게 틀어주면은 또 느낌이 다르죠. 빛이 들어오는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음. Grid light 필요하면은 설정 와서 광도 높여주고요. 어. 그쵸? 이거 광도 한번 높여볼까요? 이천. 음. 그 다음에 어, 위치 누르면은 여기서 빛의 각도 조절할 수도 그랬죠. 빛 맺힘이 달라져요. 여기 좋네요. 이게 막 그 삼백육십 도 단위로 조절하면 되고요. 자, 훌륭하죠? 음.
자, 이거를 보고, 그쵸? 어떻게 꺼? 이거를 보고 이거의 카피다 라고 누가 얘기하겠어요? 그쵸? 어, 그냥 굉장히 일반적인 형태 요소인 거예요. 그거를 우린 정교하게 이렇게 가지고 온 거고요. 자, 요렇게 디자인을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어. 쉬운 모델링이긴 하지만 우리가 지금 봤던 것처럼 또 막 전적으로 쉽진 않았죠. 예, 계산도 해야 되고, 음, 정교하게 계획을 했었, 했었었죠. 파이프를 하기 위해서 삼 밀리미터, 예, 육 밀리미터 이렇게 두께 조절하고 막 요런, 어, 요런 그 배경 지식들 이런 것들이 차근차근 쌓이면서 여러분들이 좋은, 어, 디자이너, 좋은 modeler가 되는 거고, 어, 그보다 상위에 있는 거는 참고 이미지를 바탕으로 능숙하게 자기 디자인화 시키는 이 훈련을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해야 되고, 어, 이걸 하다 보면은, 어, 여러분들이 아주 수준 높은 단계까지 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